안녕하십니까. 일월 삼십일 마감시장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잔고는 천사백칠십삼만 원이고요. 어, 마이너스 삼만 원입니다. 어, 지금 그 시장이 계속 에이아이 관련주들만 급등하고 있어가지고요. 어, 수익 내기가 그 상당히 개인적으로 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 금요일에 미증시가요, 나스닥이 강보합권 약간 상승을 했는데, 어, 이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올라간 그런 느낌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 인상을 대다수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렇더라도 확인을 하고 가자 이런 느낌으로 시장이 약간 쉬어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. 어, 오늘 장중에 미국 선물지수가 마이너스, 나스닥이 마이너스 한 영 점 사 정도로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 쉬어가는 그런 분위기였다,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그 오늘 제가 그 매매했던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<laughs> 근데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. 지금 에이아이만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요. 오늘 급등했는 종목들 보시면 어, 코난 테크놀로지, 야, 이렇게 높이 올라왔는데도 삼만 원짜리가 구만 원이면 세 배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또 올라갔던 게 케이티씨에스, 이 종목도 그 케이티가 챗GPT 뭐 투자 쪽 하는 바람에 관련주로 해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 상태고요. 어, 그 다음 오늘은 또 음원 관련주들도 미국 쪽에 뭐 음원 관련한 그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요. 어, 벅스하고 그 다음에 지니뮤직 뭐 이런 쪽이 급등한 것 같고요. 이게 실질적으로 뭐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대부분이 그냥 에이아이로 다 갖다 붙여갖고 끌어올려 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지금 올라가는 대부분 다 그래요. 알스포트 이런 것도 뭐 그 마찬가지고 네트워크 데이터 뭐 이런 쪽에 다 걸리죠. 웬만한 종목은. 그래서 에이아이를 갖다 붙여버리면 날아가 버리는 이런 식의 흐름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오늘 신규로 상장했던 오브젠 이 종목도 뭐 그냥 바로 어 상한가로 올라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에이아이 쪽만 급등하고 있는 상태고, 어, 솔트룩스 이 종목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만원짜리가 지금 삼만 원이니까 딱 세 배 같죠. 대부분 다 세 배씩 올라갔습니다. 그 문제는 이렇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따라 들어가기가 상당히 겁이 난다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계속 그 안타깝지만 어, 이 좋은 에이아이 <laughs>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는 이 시점에 그 저도 나름대로 초반에는 다 이, 그, 다 이렇게 관심을 줬던 종목들입니다. 셀바스 에이아이 여기서 샀다가 팔아버렸는데 지금 날아가 버린 이런 상황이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못 견디고 그냥 날려버린 이런 상황이고, 솔트룩스도 여기서, 솔트룩스는 여, 아, 어디, 아, 여기쯤인 것 같아요. 확 눌렀다가 그냥 되도록 올려버리는 이런 상황이고, 대다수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로봇도 마찬가지고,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것도 그냥 확 집어서, 아, 첫날 누르다가 튕겨 올라가 버리고 이런 식으로 급등하고 있어서 지금 따라 들어가기에는 너무 높은 것 같아서 못 들어가겠고, 어, 그렇다고 해서 다른 쪽은 아예 안 가니까요. 그 뭐 제가 가진 종목만 안 가는 게 아니고 지금 보니까 뭐 자동차 관련주 대체로 보면 밀리는 분위기고요. 그 다음 반도체 쪽도 대체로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. 음봉이 많이 나오죠. 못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, 대체로. 근데 에이아이 관련주만 급등하고 있는 그런 상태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어, 대부분 다 이 건설 쪽에 그 중동 개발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꼼짝을 하진 않습니다. 오히려 자꾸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고요. 어, 그래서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그냥 에이아이 쪽으로 몰려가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게, 어, 그냥 다 팔고 눈 딱 감고 그냥 그, 이, 그 에이아이가 조정 받을 때까지, 어, 그냥 그 쉬어버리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, 그, 그렇게 하기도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그래서 이제 그 기존 가지고 있는 종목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관련주를 하나씩 이제 매수를 해보려고 단타를 하려고 이제 시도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제가 했던 게 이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 한번 단타 해봤어요. 신규로 지금 잡은 종목인데요. 어, 이거 그 아침에 뉴스 나왔습니다. 장 시작하기 전에, 어, 회로 기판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제 그 피씨비 회로 기판이 이제, 어, 서버를 구축하는 이런 쪽에 많이 들어가니까 앞으로 뭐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관련한 어떤 그런, 어, 빅데이터 이런 쪽이 그 활성화가 되면, 어, 이런 서버에 들어가는 그 회로 기판들이 많이 쓰일 것이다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지금, 어, 수혜주다 이렇게 아침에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. 어떤 증권사에서 그렇게 기사를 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갭으로 떴다가 이제 누르는데 여기쯤에서 잡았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. 그래서 이거 단타로 한번 매매를 했었는데 오늘 뭐 특별한 거 했는 건 없고요. 그 근데 잡았다가 대부분 다 막 울렁울렁 거려가지고 그게 힘들었습니다. 와이비엠넷 이것도 잡았었는데 거의 이런 식의 확 그 여기서 잡았는데 확 올라가다 쭉 빠져버린 이런 식의 어떤 흐름이 자꾸 나와가지고 계속 그, 그 잘 안 됐습니다. 안 됐고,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칠천백 원에 잡았습니다. 칠천백 원이니까 여기죠. 그러니까 그 아예 오늘 이 한 종목만 노리자 그러고 이제 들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갭으로 떴다가 삼 분봉입니다. 갭으로 떴다가 눌리길래 여기쯤에서 칠천백 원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그 일부는 요 위에서 정리를 했습니다. 분할 매수한 다음에 이수페타시스가 칠천삼백구십 원이니까요. 여기에서 삼분의 일 정리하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 종가에 다시 추가로 더 잡았는데 이게 지금 시간에서 하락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또 시간에서 지금 이 점 이 퍼센트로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이것도 어쩔 수 없죠. 어, 그 마지막까지 끌어올리길래, 어, 그림상으로 봤을 때 이게 이제 앞에 매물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 주봉으로 보면 거의 고점 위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뚫고 올라가기에는 좀 벅차 보이니까, 어, 지금 시간에서 지금 좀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간에서 괜히 잡아가지고 지금 추가로 더 잡아가지고, 어, 오늘은 그 오늘 잡은 걸로 보면은, 어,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였습니다. 났는데 추가로 더 잡는 바람에 지금 시간에서 밀려가지고 조금 더 불안한 상태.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지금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. 어, 그렇다 하더라도 뭐 그 하루 이틀 투자할 거 아니니까요. 어, 요번 기회를 놓쳤으면 또 다음 기회를 잡으면 되니까, 어, 어쨌거나 <laughs> 지금은 에이아이 관련주 쪽으로, 어, 단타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지금 많이 안타까운 상황인데요. 이게 한번 볼까요? 전체적으로. 솔트룩스 이건 또 시간에서 내려가고 있고요. 이게 따라 들어가기 정말 어렵, 어렵습니다. 한크미도 이것도 마지막에 한 사 퍼센트 정도 끌어올려 놓고 시간에서 또 뒤로 밀어버리죠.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되기 때문에 데이터 솔루션 이 종목도 여기서부터, 여기서 한번 잡았다가 손절했었지 싶은데 제가, 어, 그 위로 지금 계속 올라가 버리고 이렇게 지금 계속 엉킵니다. 그래서, 어, 에이아이 쪽 관련주는, 어, 비중을 조금 작게 해가지고 잡고 좀 길게 보는 방향으로 그렇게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대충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거 외에는 다른 쪽은 제가 봤을 때 뭐 올라가는 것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쭉 둘러봐도 화장품 쪽은 제가 금요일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긴 합니다. 그 정부에서 이월 달까지 중국 비자를 중단시켜 버렸죠. 이건 조금 그 부분으로 인해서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게 왜 그렇게 되느냐 하면 일본은 정상적으로 그 풀었는데, 그러니까 중국도 일본 그 비자를 풀었죠. 서로 간에 이제 풀어줬는데 우리나라만 이, 저 이월까지 연장이 돼버리니까 그 이제 <laughs> 우리나라만 미우틀이 바뀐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면 일본도 다 풀고 동남아 쪽은 중국인 관광객 오라고 막 난린데 한국은 못 들어오게 막으니까 한번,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여론이 안 좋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뭐 그냥 그 다른 문제만 안 생긴다면 중국이 소비가 늘어나고 있으니까요. 어차피 올라갈 것이 내려보면 되는데 문제는 뭐 불매운동 이런 쪽으로 분위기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좀 걱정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금요일날 다 정리해버렸고요. 어 조금 더 빠지면 어 밑에서 잡는 방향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중국이 확진자가 줄면 어 서로 그 비자 부분은 다시 또 열릴 것 같으니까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뭐 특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없는 것 같고, 어, 에이아이 관련주만 자꾸 올라가니까 이걸 참 오늘 그나마 또 이수페타시스 이거 <laughs> 모양 좋길래 잡았는데 수익은 났지만 이게 또 시간에 그래서 뒤로 지금 이 퍼센트나 밀리고 있기 때문에요. 이런 게 지금 안타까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그렇더라도 그 계속 소외돼 가지고 그냥 구경만 할 수는 없으니까요. 어, 에이아이 관련주를 비중을 한 그 한 삼십만 원대 정도, 어, 한 오십만 원 정도 비중을 해가지고, 어, 짧게라도 단타로라도 계속 그 접근하도록, 어, 매수를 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올라간 종목은 따라 들어가려니까 좀 그래가지고 이건 포기하고요. 어, 이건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다. 아니면 뭐 이 단타매매 고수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고, 저같이 이제 손 내린 사람은 어, 신규로 나오는 종목, 하, 이거 오늘 그림이 괜찮았는데 시간에서 왜 밀려버린지 모르겠네요. 이게 참 힘겹게 끌어올렸는데, 그래서 일단은 어, 뭐 이런 느낌으로 어, 하나씩 종목을 추가를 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도 큰 성과는 없었고요. 일월달은 이렇게 어, 허무하게, 음, 그 주말 동안에 제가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, 어, 둘 중에 하나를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. 그 뭐 에이아이고 뭐고 이제 올라가는 종목 이거 신경 끊고 그냥 내가 가진 종목 묵묵하게 <laughs> 굳건하게 그냥 그 건설 관련주 이러고 굳건하게 가느냐, 아니면 포기하고 기존 종목 포기하고 단타로 가느냐, 이거 갖고 이제 고민 많이 했는데요. 어, 그 결론을 잘 못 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있는 종목 그대로 가고, 어, 신규로 단타로 어, 그 주도주 쪽에 어, 조금씩 접근해 보는 방향으로 어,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나마 단타는 어, 뭐 나름 나쁘진 않았습니다. 지금 그 제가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일부 이익 실현하고 지금 삼만 이천 원이니까요. 단타는 나름 괜찮았던 것 같고, 요렇게 연습을 쭉 해가지고 어, 당일 강하게 올라가는 어, 그런 쪽 종목 쪽으로 어, 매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시작이라서 어, 내려와 봐도 한 이 정도 칠천 원 선 정도는 안 지키겠나 싶습니다. 이 앞에 매물이 워낙 많아가지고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 거의 고점대거든요. 그래서 이걸 고점을 뚫고 넘어가느냐, 아니면 여기서 좀 시간적으로 매물 소화를 하고 가느냐, 그 둘 중에 하나인데요. 일단은 뭐 이제 시작이니까 어, <laughs> 빠지더라도 크게 뭐 그 손실이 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규로 떠오르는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어, 매매해서 모아가는 식으로 그렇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장은 일단 뭐 조정받을 만한 자리에서 조정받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조정 끝나고 나면 다시 재차 상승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. 어, 이것으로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